어느 여름밤, 나는 친구들과 함께 한국의 한 시골 마을에 위치한 작은 펜션으로 여행을 떠났다. 그곳은 아름다운 자연 경관으로 유명했고 한적한 분위기에서 휴식을 취하기에 완벽한 장소였다. 우리는 도착하자마자 가방을 풀고 펜션 주변을 탐험하기 시작했다. 그 마을 사람들은 친절했지만 그들의 눈에는 무언가 알 수 없는 불안감이 서려 있었다. 특히 마을 중심에 있는 오래된 우물 이야기를 할 때마다 사람들은 목소리를 낮췄고 종종 미처 끝맺지 못한 이야기를 남기곤 했다. 우리의 호기심은 점점 커져만 갔다. 밤이 되어 저녁 식사를 마치고 나서 우리는 펜션 마당에 앉아 이야기를 나누며 시간을 보냈다. 그러다가 누군가 마을 사람들에게 들은 그 오래된 우물 이야기를 꺼냈다. 전해 내려오는 이야기로는 그 우물은 몇 세기 전 마을에 큰 흉년이 들었을 때 우물을 지키던 소녀가 희생되었다고 한다. 그리고 그녀의 원한이 서린 그 우물에서는 종종 밤마다 소녀가 울부짖는 소리가 들린다고 했다. 우리는 반농담, 반진담으로 그 우물을 직접 찾아가 보기로 했다. 가로등도 없는 어두운 길을 따라 우물에 가까워질수록 기이한 정적이 우리를 감쌌다. 마침내 우물에 도착하자 오랜 세월 동안 방치된 그곳은 잡초와 고사목이 우거져 있어 섬뜩한 분위기를 풍겼다. 우리 중 한 명이 호기심을 이기지 못하고 우물 안을 들여다보았다. 순간 그 친구는 무언가에 홀린 듯 몸이 경직되었다. 그의 얼굴은 창백해졌고 눈은 크게 뜨인 채 서 있었다. 우리 모두 그의 무언가 잘못되었음을 느끼고 물러날 준비를 했다. 하지만 그 친구는 갑자기 몸을 뒤로 젖히며 소리를 질렀고 우물에서 나온 것 같은 찬바람이 우리 주위를 휘감았다. 순간 우물의 깊은 곳에서 물결이 일며 소녀의 흐느낌과 한숨소리가 들려왔다. 우리는 각자 본능적으로 뒷걸음질치기 시작했고 그 친구를 데리고 근처 안전한 곳으로 도망쳤다. 그 상황에서 다행히 다치지 않고 모두 무사했지만 겁에 질린 우리는 더 이상 그곳에 머무를 수 없었다. 다음 날 아침 여명을 맞이하며 우리는 서둘러 마을을 떠났다. 하지만 그 사건은 내 머릿속에서 떠나지 않았다. 마을을 벗어나며 뒤돌아본 펜션과 우물은 그저 조용히 서 있을 뿐이었다. 하지만 우물에서 들렸던 그 소리와 소름 끼치던 순간은 우리 모두의 기억에 강렬하게 새겨져 있었다. 이후로도 나는 종종 그날 밤의 꿈을 꾼다. 꿈속에서 나는 다시 그 우물 앞에 서 있고 어렴풋이 들려오는 소녀의 흐느낌은 나를 결코 그 순간으로부터 자유롭게 놓아주지 않는다. 그 여름밤의 경험은 어느 누구에게도 설명할 수 없는 불가사의한 공포로 자리 잡았다. 사람들은 종종 그 마을에 얽힌 전설이 허구라고 이야기하지만 우리는 그 밤의 경험을 결코 웃음으로 넘길 수 없다. 두 번째 이야기. 몇 년 전 나는 서울의 작은 오피스텔에서 혼자 살고 있었다. 그때 당시 나는 대학원에 다니고 있었고 밤늦게까지 실험을 하거나 과제를 하느라 자주 밤을 새우곤 했다. 대부분의 친구들은 멀리 떨어져 있어서 주말에도 혼자 보내는 시간이 많았다. 어느 금요일 저녁 나는 피곤한 몸을 이끌고 집으로 돌아왔다. 늦은 밤까지의 실험으로 녹초가 되었고 저녁을 간단히 먹은 후 침대에 누워 쉬고 있었다. 그런데 갑자기 전화벨이 울렸다. 조용한 집안에 울려 퍼지는 전화벨 소리에 심장이 철렁했다. 곧바로 전화를 받았지만 상대방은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단지 웅웅거리는 소리만 들릴 뿐이었다. 잘못 건 전화겠지 라고 생각하며 전화를 끊었다. 다음날 아침 연구실에 가기 위해 서둘러 준비하고 있을 때 다시 전화가 왔다. 어제와 같은 번호였다. 이번에는 호기심이 생겨 전화를 받았다. 여전히 말이 없었다.
대신 그 웅웅거리는 소리는 더 커졌고 마치 바람소리 같기도 했다. 나는 귀찮아지기 시작했고 누구세요? 라고 묻고는 전화를 끊었다. 주말 내내 그 전화는 계속됐다. 낮이나 밤이나 시간을 구애받지 않고 전화가 오곤 했다. 심지어 새벽 3시에도 울리기 시작했다. 누가 장난치는 것일까 생각했다. 그래서 나는 전화를 받지 않기로 하고 무음으로 바꾸었다. 하지만 전화가 울리는 순간마다 화면에 뜨는 그 번호를 보는 것만으로도 섬뜩한 기분이 들었다. 그 주 일요일, 나는 친구들과 잠시 만나기 위해 집 밖으로 나갔다. 바람이나 쐬며 그 괴이한 전화에 대해 잊어버리려 했다. 그러나 돌아와서 문을 열었을 때 뭔가 이상하다는 것을 느꼈다. 집이 누군가 다녀간 것처럼 약간 어질러져 있었다. 큰 변화는 없었지만 분명히 내가 놓아두지 않은 위치의 물건들이 있었다. 순간 소름이 돋았다. 곧바로 용기를 내어 경비실에 내려가 CCTV 영상을 확인해 줄 수 있는지 요청했다. 경비 아저씨는 흔쾌히 동의했고 우린 함께 영상을 확인했다. 그날 오후 내가 외출한 후 약 10분 뒤에 이상한 그림자가 나타났다. 영상 속의 그 사람은 얼굴이 보이지 않았고 모자를 깊게 눌러쓰고 있었다. 그가 내 집 앞에 잠시 서 있다가 희미하게 사라졌다. 그 순간 속이 메스꺼워졌다. 다음 날 정신을 좀 차리고 학교에 가려고 나선 순간 전화가 다시 왔다. 이번에는 왠지 모르게 직감적으로 전화를 받고 말았다. 여전히 말이 없는 상대방이었지만 이번에는 내 이름을 속삭이는 소리가 들렸다. 지수야. 나는 경악해서 그 자리에서 굳어버렸다. 어떻게, 왜, 무엇 때문에 이러는 건지 도무지 감이 오지 않았다. 급하게 친구에게 연락해 이 이야기를 털어놓았고 친구는 무조건 경찰에 신고하라고 했다. 나는 경찰에 신고했지만 그 번호가 공중전화에서 걸려온 것이라 추적이 불가능하다는 말만 들었다. 그 후로도 전화는 계속 왔지만 나는 받지 않았다. 그저 화면에 그 번호가 뜰 때마다 온몸에 소름이 돋았을 뿐이다. 몇 주가 지나고 그 전화는 갑자기 멈췄다. 모든 것이 조용해졌지만 여전히 내 마음 한편에는 불안감이 자리 잡고 있었다. 더 이상 전화는 오지 않았지만 그날 이후로 나에게는 알 수 없는 두려움이 남아있었다. 이 모든 것은 단순한 장난이었을까? 아니면 누군가의 다시는 알고 싶지 않은 의도가 있었던 것일까? 아직도 가끔 그 번호를 떠올리면 가슴이 철렁 내려앉는다. 나는 그렇게 다시 학업과 일상으로 돌아갔지만 그 이후로 전화벨 소리가 울리면 여전히 잠깐 멍해지곤 한다. 그 일을 완전히 잊는 날이 올 수 있을까? 아마도 영원히 풀리지 않을 미스터리로 남을 것이다. 세 번째 이야기. 어느 조용한 산골 마을에 위치한 작은 마을에는 오랫동안 전해 내려오는 기이한 이야기가 있었다. 이 마을은 인구가 얼마 되지 않는 편이라 주민들은 서로를 잘 알고 지냈다. 하지만 마을 뒤편의 울창한 숲은 주민들 사이에서 항상 기피의 대상이었다. 숲속에는 아무도 살지 않는 오래된 저택이 있었는데 이 저택에 얽힌 이야기는 주민들 사이에서 항상 이야기되곤 했다. 옛날에 이 저택에는 부유한 가문이 살고 있었다고 한다. 그들은 외부와의 교류를 거의 하지 않았고 그저 자기들만의 세상 속에 갇혀 사는 듯 보였다. 그러나 어느 날 그 가족이 흔적도 없이 사라졌다는 소문이 마을에 퍼졌다. 그들의 행방불명 이유는 끝내 밝혀지지 않았지만 그날 이후로 저택 주변에서는 이상한 일들이 벌어지기 시작했다.
저녁이 되면 사람들이 숲에서 기이한 노랫소리를 듣곤 했다. 그 소리는 아름답기도 했지만 동시에 이상하고 불길하게 느껴져 사람들이 함부로 저택 근처에 가지 못하게 만들었다. 몇몇 마을 용감한 청년들이 밤에 숲으로 들어갔지만 그들 중 일부는 돌아오지 못했고 돌아온 이들은 무언가에 홀린 듯 정신을 놓은 상태였다. 그들은 자신이 겪은 것을 제대로 설명할 수 없었고 어떤 공포에 사로잡힌 듯 불안에 떨었다. 세월이 흘러 사람들은 그저 이 사건을 마을의 전설로 여기게 되었다. 그러나 이따금씩 외부에서 온 여행자들이 이 숲에서 하룻밤을 보내려 하고 결국 자신들의 실종을 초래하는 일이 반복되었다. 마을 사람들은 입을 모아 경고했지만 도시에서 온 사람들은 그저 농담으로 받아들이기 일쑤였다. 이런 일이 반복되던 어느 날 마을의 한 명의 탐험가가 찾아왔다. 그는 이 지역의 전설에 흥미를 느껴 직접 조사를 하겠다고 선언했다. 그는 여러 기록을 뒤지며 이 저택과 관련된 과거를 조사하기 시작했고 결국 마을 화로가에 앉아 오래된 주민들에게 이야기를 듣게 되었다. 주민들은 그를 미쳤다고 생각했지만 그의 열정적인 태도에 그저 혀만을 끌 뽑았다. 그는 마지막으로 저택에 들어간 사람들의 기록들을 모아봤다. 대부분은 사라졌지만 돌아온 이들의 흔적을 통해 그날 밤 그들이 저택에서 뭘 봤는지에 대해 알아내려 했다. 밤이 깊어지자 그는 한 청년과 함께 저택으로 향했다. 떨어지는 낙엽 소리와 쓸쓸한 바람이 그들을 따라왔다. 저택에 도착한 그들은 건물의 상태는 생각보다 훨씬 나쁘지 않다는 것을 알게 되었다. 마치 누군가가 꾸준히 관리를 해온 것만 같았다. 내부는 차갑고 먼지가 쌓여 있었지만 그들은 불길한 느낌을 떨쳐낼 수 없었다. 각 방을 조사하던 중 두 사람은 저택의 지하실을 발견했다. 문은 무거웠으나 청년의 힘으로 결국 열 수 있었다. 지하실은 의외로 휘황찬란하게 장식되어 있었다. 중앙에는 오래된 피아노가 놓여 있었고 피아노 위에는 하나의 악보가 놓여 있었다. 이상한 것은 그 악보가 저절로 움직이며 피아노 소리를 만들어냈다는 것이었다. 그들은 발을 옮기려 했지만 단단히 붙잡힌 것처럼 몸이 움직이지 않았다. 그 순간 피아노에서 귀신같이 아름답고도 기이한 선율이 울려 퍼졌다. 탐험가는 자기도 모르게 피아노에 가까이 다가갔다. 손이 자연스럽게 키보드 위를 날아다녔고 동시에 여러 과거의 장면이 그의 머릿속에 스쳐갔다. 사라진 가족들, 그들의 비밀스러운 의식, 그리고 이를 막으려 했던 마을의 희생자들, 이 모든 것들이 한데 얽혀 탐험가의 정신을 혼란에 빠뜨렸다. 그날 밤 두 사람은 저택을 떠나지 못했다. 아침이 되어도 그들은 마을로 돌아오지 않았고 마을 사람들은 불안에 휩싸였다. 며칠 후 서둘러 저택을 찾은 주민들은 두 사람이 피아노 앞에서 잠든 듯 누워있는 것을 발견했으나 이미 그들의 정신은 이 세상을 떠난 상태였다. 그날 이후로 마을 사람들은 더 이상 저택에 대해 이야기를 하지 않았다. 숲속의 저택은 자연에 완전히 잠식되어 갔고 어느덧 힘찬 나무들이 집터 주변에 자라나면서 그 존재를 감추었다. 기이한 노랫소리는 여전히 숲 속 어디에선가 들려오곤 했지만 이제는 아무도 그곳으로 발길을 돌리려 하지 않았다. 그렇게 또 하나의 전설은 사람들 가슴속에 묻히며 마을의 깊은 비밀로 남게 되었다.